여러분, 일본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최근 일본 소비자들이 한국에서 대량으로 쌀을 구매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오늘은 일본의 잘못된 쌀 정책과 기후 변화로 인한 농업 위기.
그리고 일제강점기 당시 한국의 쌀 수탈 역사를 연결해 이 문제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최근 한 일본 관광객이 필리핀 세부를 거쳐 한국에 들러 백미 사 킬로그램과 현미 오 킬로그램을 구매했다는 이야기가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일본에서는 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팔천 엔 약 팔만 원이지만 한국에서는 삼천 엔 약 삼만 원으로 가격이 훨씬 저렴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히 가격 차이가 아니라 일본 내 식량 정책 실패와 연결된 심각한 문제를 보여줍니다. 일본은 지난 수십 년간 간반 정책을 통해 경작 면적을 줄이고 생산량을 조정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는 기후변화로 인한 작황 악화와 맞물리며 식량 부족 사태를 초래했습니다. 최근 레이와 쌀 소동이라 불리는 사태는 정부가 비축미 방출을 미루고 시장 논리에만 의존한 결과입니다. 이 상황은 역사적으로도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은 산미증식 계획이라는 이름으로 조선에서 대량의 쌀을 가져갔습니다. 당시 조선인의 일 인당 쌀 소비량은 감소했고 풍년이 들어도 굶주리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거래가 아니라 명백한 수탈 행위였습니다. 일본은 지금도 식량 안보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조선에서 쌀을 빼앗아 해결했지만 이제는 한국에서 저렴한 쌀을 구매하는 관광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 정부가 식량 주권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이 모든 문제는 잘못된 정책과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거와 현재를 연결해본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줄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구독 버튼도 잊지 마세요. 다음 환경이야기에서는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환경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